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헌법재판관 8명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대통령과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 등의 탄핵 심판을 진행하고 있는 8명의 헌법재판관들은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 알아봅니다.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정원은 본래 9명입니다만 마은혁 후보자가 임명되고 있지 않아서 현원 8명의 헌법재판소 체제로 대통령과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이 판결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8명의 헌법재판관들에 대해 간략히 알아봅니다. 먼저 최선임 재판관으로 헌법재판소장 대행을 지내고 있는 문형배 재판관입니다. 문형배 재판관은 2019년 4월 19일 문재인 당시 대통령에 의해 임명되었으며 2025년 4월 18일, 즉 한 달 정도 뒤에 임기 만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1965년 2월 2일 경상남도 하동군에서 태어난 문 재판관은 진주의 대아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하였습니다. 사법시험 28기에 합격하였으며 사법연수원 18기를 수료하였습니다. 그 부산 경남 지역에서 판사로 있으면서 제4대 부산가정법원장, 부산고등법원 수석부장판사를 지냈으며 2019년 4월 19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문 재판관은 일반적으로 진보적인 판결을 많이 낸 재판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어서 알아볼 재판관은 문형배 재판관과 동시에 임명되었으나 사법연수원 기수에서 밀려서 헌법재판소장 대행은 아닌 이미선 재판관입니다. 이 재판관은 2019년 4월 19일에 헌법재판관으로 임명되었으며 2025년 4월 18일, 즉 한 달 정도 후에 임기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지명자는 역시 당시 대통령이었던 문재인 전 대통령으로 1970년 1월 18일 강원특별자치도 화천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후 부산 학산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부산대학교 법과대학과 동대학원 석사를 졸업하였습니다. 사법시험을 36기에 합격하고 사법연수원 26기를 수료하였으며 대법원 재판연구관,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 등을 지냈습니다. 현재 헌법재판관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서울대학교 출신이 아닌 재판관입니다. 이어서 세 번째로 헌법재판소에서 선임이자 2025년 4월 18일 이후로 헌법재판소장 대행이 될 재판관은 김형두 재판관입니다. 김 재판관은 2023년 3월 31일에 임명되었으며 2029년 3월 30일 헌법재판관 임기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대법원장으로 임명된 김명수 전 대법원장에 의해 지명되었으며 1965년 10월 17일 전라북도 정읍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후 전주의 동암고등학교를 1기생으로 졸업하였으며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하였습니다. 사법시험 29기에 합격하였으며 사법연수원 19기를 수료하였습니다. 사법정책연구원의 수석연구위원과 법원행정처의 차장 등을 지낸 엘리트 법관 출신의 헌법재판관입니다. 중도적인 성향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네 번째로 선임인 재판관은 정정미 재판관입니다. 정 재판관은 2023년 4월 17일에 임명되었으며 2029년 4월 16일 6년의 임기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지명자는 역시 당시 대법원장이었던 김명수 대법원장으로 1969년 5월 24일 부산광역시 연제구에서 태어났습니다. 부산의 남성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의 법과대학을 졸업하였습니다. 정 재판관은 사법시험 35기에 합격하였으며 사법연수원 25기를 수료하였습니다. 대전지방법원 공주지원장과 대전고등법원의 판사를 지냈으며 법원 밖에서는 국민권익위원회 비상임위원 경력이 있습니다. 정정미 재판관은 일반적으로 진보적인 판결을 많이 내는 재판관으로 유명했습니다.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서 주심 역할을 맡은 정형식 재판관입니다. 정형식 재판관은 2023년 12월 18일에 임명되었으며 2029년 12월 17일에 6년의 임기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지명자는 현직 대통령이자 현재 탄핵 심판의 피청구인으로 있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1961년 9월 2일 강원도 양구군에서 태어났으며 정형식 재판관은 서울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과대학과 동대학원의 석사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정형식 재판관은 사법시험 27기를 합격하였으며 사법연수원 17기를 수료하였습니다. 제2대 서울회생법원장, 제27대 대전고등법원장을 지냈으며 일반적으로 보수적인 성향의 판결을 많이 낸 재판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어서 비교적 최근인 2024년 9월 21일에 임명된 김복형 재판관입니다. 탄핵정국의 직전에 임명된 재판관으로 2030년 9월 20일 임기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지명자는 현직 대법원장인 조희대 대법원장으로 1968년 5월 5일 경상남도 거제시에서 태어났습니다. 김복형 재판관은 부산 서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진학해 졸업하였습니다. 사법시험 34기에 합격하였으며 사법연수원 24기를 수료하였습니다. 춘천지방법원 수석부장판사와 서울고등법원 부장판사를 거쳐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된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뒤이어 알아볼 두 재판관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임명한 재판관입니다. 조한창 재판관입니다. 조한창 재판관은 2025년 1월 1일에 임명되었으며 2030년 12월 31일 6년의 임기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지명자는 국회의 몫으로 국회 가운데 제2당이자 여당인 국민의힘의 몫으로 임명되었습니다. 1965년 5월 14일 경기도 수원시에서 태어난 조한창 재판관은 상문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법과대학을 졸업하였으며 고려대학교 법무대학원에서 석사과정을 수료하였습니다. 사법시험 28기, 사법연수원 18기를 수료하였으며 서울고등법원의 부장판사를 2021년까지 지내다가 법관에서 퇴임하고 법무법인 도울 대표 변호사로 재직하던 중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어서 국회 몫으로 지명된 또 다른 재판관인 정계선 재판관입니다. 정계선 재판관은 2025년 1월 1일에 조한창 재판관과 함께 임명되었으며 2030년 12월 31일 임기가 만료될 예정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몫으로 지명되었으며 1969년 8월 2일 충청북도 충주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충주여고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진학하였으나 1년 만에 중퇴하고 다시 법대에 입학해 법관의 길을 걸었습니다. 사법시험 37기에 합격하고 사법연수원 27기를 수료하였으며 서울중앙지법, 서울서부지법, 서울남부지법에서 부장판사로 각각 활동한 엘리트 법관 출신입니다. 제14대 서울서부지방법원장으로 있던 도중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정계선 재판관은 일반적으로 진보적인 재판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통령과 국무총리, 법무부 장관 등의 탄핵 심판을 진행하고 있는 8명의 헌법재판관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